저쪽에 있어서 갈아입고
네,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라 같이 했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됐고요. 커버서 그대로 밑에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우리 이거
똥 내는 건 이쪽에 맞게 해야지.
됐다, 나, 나 찍는다.
그래서 일단 개미사 조개 껍데기나 혹은 뭐 유리 조각 같은 걸 주워 담아 오시면
먹으면 안 돼. 이거 기름이야.
어떤 게? 어떤 통이에요?
플로깅 용품들이 있습니다. 각조 조장님들은 나오셔서 하나씩 하나씩 나눠주세요.
하나, 둘, 셋.
어, 이렇게 걸으면서 바다, 예쁜 바다도 보고 쓰레기도 주우면서 이제 굉장히 알찬 경험이었습니다.
그냥 마냥 예쁘게만 보였던 바다의 이면을 볼 수가 있었고 좋은 사람들과 함께 많은 추억을 쌓을 수 있어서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각국 타지에서 오신 분들이랑 여기 이제 영덕에 계신 영덕 주민들이랑 이렇게 영덕을 아름답게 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서 너무 뿌듯하고 너무 영광입니다. 너무 좋아요.
개인적으로 나이 든 사람으로서 부끄럽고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좋은 일 하는데 같이 조금 도움이 돼서 어, 마음 기쁘고 마지막까지 좀 좋은 마음으로 기쁘게 끝내고 돌아가겠습니다. 고생들 많으십니다.
모르는 사이에도 이렇게 같이 걷고 얘기를 하다 보면은 또 이제 또 다른 인연이 생기고 이제 일석이조의 프로그램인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멀리서 경남에서 왔는데 여기 영덕 바다도 되게 아름답고 하니까 이런 아름다운 바다도 보고 다음에도 한번 꼭 다시 한번 와보고 싶습니다.
아, 정말 플로깅 한번 해보니까 왜 이렇게 쓰레기가 아직도 많이 있구나. 우리 아직 시민의식이 조금은 부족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만 더 쓰레기를 줄이고 소비를 줄이고 하면서 다 같이 즐기는 아름다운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요 블루로드 대진해수욕장 고래불.
자연을 지킬 수 있고 내가 사는 고장을 더 아름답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여러분 함께해요. <laughs>